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Can you change the station?
The song's over, honey.
You said that two songs ago.
You know this is a classic, right?
단란한 한때를 보내는 가족. 이때 이들의 평범한 일상을 깨뜨리는 이상한 일이 생기고 마는데요. 결국 깨어져 버린 가족의 행복. 부모님을 잃고 홀로 남은 어린 소녀 진.
She doesn't have a scratch on
No internal injuries.
아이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될 이곳.
I break things.
I can help you. I can help you so that you never have to break things ever again.
그렇게 새로운 가족이 된 이들, 또 다른 엑스맨의 탄생이었죠. 전 세계를 풍미한 최고의 히어로 명가 마블. 그 마블 히어로의 시초에는 바로 엑스맨 시리즈가 있죠. 2000년도에 시작된 엑스맨이 19년 만에 그 마침표를 쿵 찍는다고 합니다. 시리즈의 final인 엑스맨 다크피닉스. 이름부터 강렬한 그 어둠의 기운이 좀 느껴지는 이 영화. 엑스맨 최강 빌런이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어벤져스의 타노스가 있다면 엑스맨은 그녀가 있습니다. 그녀의 정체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순조롭게 발사된 우주선. 하지만 이내 이상이 감지되었는데요.
Ma'am, I got something on set 6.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엑스맨이 나섰습니다. 한눈에 봐도 문제가 발생한 듯 보이는 우주선.
The orientation thrusters misfiring.
30 seconds.
Kurt, where is she? Where is she? I'm sorry.
이대로 목숨을 잃는구나 싶던 순간 다행히 우주선으로 돌아온 진. 열렬한 환대 속에 무사히 집으로 돌아온 이들.
Enjoy yourselves. You certainly deserve it.
임무도 성공했겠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진. 결국 큰 사고를 치고 맙니다. 대체 그녀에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그녀의 상태를 살피는 프로페서 X.
그렇게 겨우 진의 무의식을 들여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들려오는 목소리. 그 목소리로부터 진의 관심을 돌리고자 대화를 시도하는 프로페서 X.
Jean? Jean, don't be afraid. It's only me.
I hurt my father. He's alive.
You're just hearing things. Jean, your mind, it needs rest.
You're lying to me.
For God's sake, Charles.
Get out of my head!
Charles!
과연 그녀를 괴롭히는 우주에서 마주친 그 힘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제임스 맥어보이, 마이클 패스벤더, 제니퍼 로렌스, 소피 터너, 제시카 차스테인. 이야, 진짜 이름만으로도 어마어마한 배우들이 이 영화에 대거 출연을 했는데요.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차여신 제시카 차스테인의 등장이 정말 반갑더라고요. 워낙에 연기를 잘하는 배우지만 이런 이미지의 역할은 또 처음이라 괜찮을까 싶었는데 웬걸 아주 그냥 찰떡같이 소화해냈습니다. 물론 주연인 소피 터너와 엑스맨 전 시리즈를 함께한 제니퍼 로렌스의 연기는 눈부셨고요. 이렇게 할리우드 최고 여성 배우들의 눈부신 활약은 엑스맨 다크 피닉스를 더욱 돋보이게 해줬습니다.
Dad?
결국 아버지를 만나게 된 진.
All these photos, none of me. You come looking for me.
생각을 읽는 능력을 이용해 아버지의 진짜 속마음을 알게 된 진.
What she is.
I do.
Then you'll take her. Don't forget what you did.
아내를 죽인 딸의 능력을 끝내 받아들이지 못한 아버지.
I'm sorry, Jean. But my whole world died that day.
그리고 그 모든 분노를 프로페서 X에게 쏟아붓는 진.
You shouldn't have come here.
Why is that? We've only come to bring you home, Jean.
You told me my father was dead, and you used me for my powers.
No, that's just not true. That's not what happened.
진심 어린 설득에도 그를 믿지 못하게 된 진.
So stay away from me. Stay away from me!
Stop her quickly.
Please, stop.
그리고 자신을 진심으로 걱정해주던 미스틱마저 죽이고 맙니다.
Why did I do that?
더는 돌아갈 곳이 없는 그녀. 세상 속에 홀로 던져지고만 진의 앞날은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이번 영화에서 화제를 모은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역대급 스펙타클 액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기존 엑스맨 시리즈도 화려한 액션으로 유명했지만 이 영화는요, 차원을 뛰어넘는 액션을 선보입니다. 사이먼 킨버그 감독은요, 거칠고 잔혹한 현실을 리얼한 액션으로 보여주고 싶었던 만큼 이 컴퓨터 그래픽을 최소화시키고 현실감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장면은요, 이 진 그레이와 매그니토가 군용 헬리콥터를 두고 초능력 대결을 펼치는 장면이 있거든요. 이 장면을 위해서 제작진은 무려 중량 1800kg의 헬리콥터를 이 케이블에 연결해가지고 크레인으로 공중에서 이렇게 떠받치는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헬리콥터의 제어 역시 제작진들이 직접 손으로 했고 말이죠. 와, 그래서 그런지 보고 있는데 눈 깜빡이고 싶지가 않아요. 와, 진짜 한 장면도 놓치고 싶지 않더라고요. 실제 전쟁 영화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Hello, Jean.
괴로운 마음에 모습을 감춘 채 은둔하던 진을 찾아온 여자.
Did you find me?
The better question is, are you a scared little girl who answers to a man in a chair? They can't begin to comprehend what you are.
모든 걸 이해하는 듯 말을 건네는 여자에게 흥미를 느끼는 진.
You can.
그리고 그녀를 따라간 곳에서 자신에게 생긴 일들에 대한 진실을 듣게 되죠.
What entered you in space was not a solar flare. And it was not an accident.
What was it?
It was a pure and unimaginably powerful cosmic force.
Why me?
Because you're special, Jean.
진의 위치를 찾아낸 건 바로 매그니토.
Save the old friendship, Charles, and stay out of my way.
그를 찾아 이곳까지 온 프로페서 X.
Sorry for what you did. Don't do this, Eric.
매그니토가 진을 찾아온 목적은 미스틱의 죽음에 대한 복수였습니다.
Killing Jean will not bring Raven back.
The girl dies.
They're coming to kill you. You're not gonna let them.
엑스맨에 맞서 싸우기로 결심한 그녀.
Feel the power inside you. That power is you.
Jean, please try and remember what I taught you. You can control it.
So show me. Walk to me.
There's still hope.
이젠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틀어져 버린 이들의 사이. 그리고 서서히 정체를 드러내기 시작한 그녀. 가족이었던 서로에게 등을 돌려버린 엑스맨과 진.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영화 엑스맨 다크피닉스, 이 쇼미 포인트는요, 아카데미 명품 제작진들의 합류로 한층 화려해진 볼거리가 눈길을 사로잡는 영화다라고 하겠습니다. 최고의 기술력이 집약된 영화 엑스맨 다크피닉스, 케이블 TV에서 VOD로 꼭 만나보십시오. 자, 그럼 저는요, 다음 이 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확 사로잡을 영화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